유독 행복을 느끼기 힘든 사람들이 있다. 뭘 해도 심드렁하고 감흥이 없다. 나이가 들어서일까? 아니다. 모든 것은 림비 때문이다. 림비는 감정을 담당하는 뇌 영역인 대뇌 변연계의 라틴어 이름에서 나온 애칭이다. 림비는 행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동기를 부여하는 도파민과 천연 진통제라고 불리는 엔돌핀, 좋아하는 사람과 있을 때 분비되는 옥시토신 등 모든 행복 물질이 림비에서 생성된다. 이런 성분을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 예를 들어 마약은 행복물질을 주입하지만 항상 끔찍한 부작용을 동반한다. 그보다 훨씬 건강하고 지속 가능하게 행복해지는 방법이 있다. 림비 본연의 잠재력을 활용하는 것이다. 일. 림비는 한 번에 하나만 한다. 우리는 멀티태스킹의 대가다. 그런데 멀티태스킹은 림비를 불편하게 한다. 림비는 한 번에 하나만 하기 때문이다. 행복한 삶을 사는 방법의 핵심은 매일 한순간만이라도 한 가지에 몰입해 림비가 온전히 그 순간을 느끼게 하는 것이다. 물론 한 가지 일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러나 림비의 도움을 받으면 된다. 주의가 분산되어 있을 때 집중해야 하는 일을 소리내어 말하는 것이다. 지금 거래처에 이메일을 써야 하잖아. 소리내어 입 밖으로 내뱉는 순간 당신의 주의력은 해야 할 업무에 집중한다. 림비가 인지부조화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이다. 인지부조화란 행동과 생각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인지한 것이 생각과 다를 때 림비는 매우 초조해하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소리내어 말하는 순간 림비는 생각과 다른 행동을 일치하게 하려 애쓰고 비로소 하나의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 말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소리 없이 입술만 움직여도 괜찮다. 매일 일정한 림비 순간을 가지며 하나의 일에 집중하다 보면 점점 행복을 느끼기가 쉬워진다. 이. 림비는 명사를 좋아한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유독 어려운 것이 무언가를 부탁하는 것이다. 이때 도와줄지 말지 결정하는 건 림비다. 림비는 사소한 단어 하나, 미묘한 비언어적 메시지에 따라 즉흥적으로 거절과 승낙을 결정한다. 그래서 부탁을 어떻게 시작하는지가 중요하다. 한 연구팀에서 삼에서 육 세 아이들을 대상으로 도움 요청하기 실험을 진행했다. 다양한 표현을 사용해 백오십여 명의 아이들에게 어른을 도와달라고 부탁했다. 여기서 연구진은 의외의 발견을 했다. 날 좀 도와줄래? 라는 말은 내 도우미가 되어줄래? 라는 말보다 효과가 현저히 떨어졌다. 명사는 자아에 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림비에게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효과가 있다. 특히 상대가 자부심을 느낄 만한 명사를 사용할 때 더 효과적이다.
주의할 점은 상대의 기분이 좋아질 만한 명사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당신이 뒷정리 담당자가 되어주면 좋겠어 라는 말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싹 가시게 한다. 스스로 동기를 유발할 때도 명사를 쓰면 좋다. 나는 달린다 보다는 나는 러너다 라는 표현이 훨씬 효과적으로 동기를 유발한다. 삼. 림비를 알면 사랑의 유효기간이 늘어난다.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를 떠올려보자. 상대가 행복하면 당신도 기뻤고 상대가 울적하면 당신의 기분도 가라앉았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을 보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투사라고 한다. 우리는 자신의 소망을 상대에게 투사하고 그 안에서 자신을 찾으려고 한다. 사랑에 빠지면 이 메커니즘이 고속으로 진행된다. 림비는 자신이 바라는 것을 일 인칭으로 표현하지 않고 당신을 주어로 택해 표현하는 경향이 있다. 당신은 항상 나한테 무관심하잖아. 그러면 둘 사이의 갈등은 점점 심해진다. 나의 바람을 당신으로 표현하는 습관은 당장 그만두어야 한다. 상대에게 하는 말을 나의 관점에서 다시 정리해보면 스스로도 몰랐던 속마음에 놀랄 수도 있다. 당신은 항상 집에 없어. 집에 좀 더 있어줬으면 좋겠어. 이 말을 주어를 바꿔 표현해보자. 난 항상 그 자리에 없어. 주어를 바꿔보면 당신의 배우자가 있는, 즉 진짜 삶이 있는 곳에 당신은 없다는 뜻이 된다. 어쩌면 당신의 진정한 바람은 이것일 수도 있다. 나도 당신처럼 자유를 누리고 싶어. 이 지겨운 집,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어. 해결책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장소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다. 그러면 자신의 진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다. 당신이 돈을 더 벌어와. 지금보다 더 잘 살고 싶어. 내가 돈을 더 벌고 싶어. 배우자에게 당신이 돈을 더 벌어오라고 말할 때 진짜 바람은 자신도 자기 개발을 하고 돈을 더 벌어 가정에 기여하고 싶다는 것일지도 모른다. 표현만 살짝 바꿔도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알 수 있고 갈등을 줄일 수 있다. 림비의 정서적 공간지각 능력을 이용해 사랑의 유효기간을 늘리는 방법도 소개한다. 부부가 바쁜 일상에 지쳐 살다 보면 사랑이 시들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애정 센서를 되살리고 싶다면 림비에게 향수를 불러일으켜야 한다. 사랑이 시작되던 시기를 되짚어보자. 서로를 만나러 가는 길이 얼마나 두근거렸는지 기억하는가? 잠시 떨어져 데이트를 준비해보자. 각자 다른 공간에서 외출 준비를 하고 함께 집을 나서지 말고 약속한 장소에서 만나는 것이다. 상대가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내 모습에 어떻게 반응할지 기대하며 다시 한번 떨림을 느낄 수 있다. 둘만의 추억이 있는 장소에 다시 방문해보는 것도 좋다. 림비는 특정 장소에 가면 그때의 감정을 떠올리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졌기 때문이다.
림비를 제대로 아는 것, 림비가 지닌 엄청난 힘을 활용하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당신의 뇌가 행복을 선택하는 일곱 가지 방법. 생각에 지친 뇌를 구하는 감정 사용법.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